엄희준 증인 좀 나와주세요. 국민의힘 회의 방해가 국감 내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까는 그 고성을 지르시면서 회의를 방해하셔가지고 급기야 회의가 중지가 되었습니다. 이 쿠팡의 노동자들에 대한 퇴직금 사건이 왜 국민의힘에서 이 수사를 방해하시는지, 왜 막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대통령실에서 쿠팡으로 많이들 옮겨갔거든요. 그래서 쿠팡과 대통령실에 지금 윤석열 정권과의 유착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데 저기 앉아 계신 분들도 쿠팡하고 관계가 있으신가 봐요. 쿠팡 사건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범죄 사건입니다. 퇴직금을 주지 않으려는 쿠팡 대기업의 이 연루된 사건인데요. 이 부천지청에서 쿠팡 사건 말고도 이 민생범죄에 더불어서 이 선거 사건에서도 뭔가 제대로 보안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이런 지금 문제 제기가 있어서 엄희준 증인한테 물어봅니다. 부천 성곡 새마을금고 위탁선거법 위반 사건 증인 아시나요? 기억나십니까?
보고받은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부천 소사경찰서하고 부천 소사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하고 경기 남부 경찰청 광역수사대가 합동수사한 사건이거든요. 새마을금고 이사장의 그 선거 과정에서 금품 및 향응 제공, 조직적 불법 선거인 모집 사건입니다. 14명에 대해서 경찰에서 합동수사해가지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거든요. 그런데 부천지청에서 지난 9월 4일, 4일인지 3일인지 모르겠어요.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14명 전원에 대해서요. 지청장님 맞습니까?
저 인사 이후에 처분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수사 과정에서 한 것은 맞습니까? 보고받으신 건 기억이 나십니까?
그 사건 제가 경찰에서 상당 부분 제가 재직할 때는 진행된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부천지청장이시니까 이셨으니까 제가 여쭤봅니다. 근데 이 수사에 참여했던 경찰이 특별한 얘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올려주세요.
선거 사건은 반드시 검사하고 협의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계속 협의도 하면서 진행했고, 네. 그런 사건도 우리가 협의가 돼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갑자기 불러를 하는 거죠. 연락을 안 받고, 그러니까 기각하면서 그 이후로 연락도 안 받고 이유도 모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천지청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전에는.
그러니까 경찰과 계속 검경이 협의해서 수사를 하신 건 맞고요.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영장을 하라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각이 되고 이 사건은 그냥 송치가 되면서 무혐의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잘 모르는 내용입니까?
예.
지청장은.
예.
그러면 이 부천지청에서 수사가 진행이 됐고 보안 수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14명 전원에 대해서 무혐의가 됐는데 경찰에서 잘 수사한 사건이 이 피의자들에 대해서 전부가 무혐의가 됐는데 이게 공소시효 이틀 전에 무혐의 처분을 해서 이 사건은 다시 수사도 할 수 없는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 검찰에서 지금 검찰개혁 입법 관련해서 보안 사건을 잘라.
보안사건 우리가 수사 잘할 수 있다. 여기 앉아있는 검사들 전부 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부천지청에서 이런 선거 사건조차도 제대로 보안수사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저렇게 무혐의 처분이 됐는데 검찰에서 영장까지 하라고 한 사건이거든요. 이 건에 대해서 엄희준 지청장, 전 지청장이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모르는 사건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움을 좀
그 사건 보고를 받으셨다면서요.
정확히 사건 내용, 그러니까 저런 사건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그거를 뭐 정식으로 보고를 받았는지 언론을 보고 알았는지 아니면 언론에 나온 거를 회의 과정에서 이야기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고요. 저 사건 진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고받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사건의 주임 검사가 저 쿠팡 사건 무혐의한 주임 검사예요. 같은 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한 것입니다.
저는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부천지청에서 일어났던 이 보안수사, 쿠팡도 보안수사 과정에서 지금 무혐의 처분을 그렇게 한 거고, 이 사건도 선거 사건도 그렇게 부천지청에서 무혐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엄희준 지청장에 대해서 엄희준 지청장이 어떤 검사였는지 본인이 친윤 검사는 맞습니까?
저는 증거와 법리에 따라 일했을 뿐 다른 뭐 그런 평가에 대한 동의하지 않습니다.
엄희준 검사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하는 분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임은정 검사장님, 엄희준 검사 수사 잘합니까?
네. 이 작년 계엄 내란으로 인하여 청문회를 준비하고 있던 중 중단됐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엄희준 검사를 마스크를 벗은 모습은 이번에 와서 처음 봤는데 2021년 대검 부장회의 때 그때 엄희준 검사가 왔었었고 그때 뭐 박상용 검사가 지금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연어 술파티 등등 관련해서 엄희준 검사가 제가 확인했던 수사 행태와 비슷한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씁쓸했었습니다. 전 엄희준 검사를 모해 위증 관련 공범 사실상 주범으로 기소하려고 했던 검사로서 이 자리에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참 마음이 씁쓸하고 복잡한 심정입니다.
문지석 검사를 오후 내내 이 자리에 앉아 있으라고 병원 갔다 와서도 있으라고 국민의힘 의원들께 얘기하시는데, 저렇게 지청장이 그 주임검사, 그 부장검사를 감찰까지 넘겨가지고 지금 억울하게 감찰까지 받고 있는데 저 자리에 엄희준, 문지석 같이 계속 오래 내내 앉아가지고 문지석 검사를 괴롭히는 것입니까? 본인이 병원 가겠다고 하는데 오전에 질문하라고 했는데도 안 해놓고는 오후에 병원 간다는 사람을 왜 앉아 있으라고 하는지 제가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엄희준 지청장은 한명숙 사건 수사 검사로서 그 사건 모해 위증으로 수사를 받았던 검사입니다. 기소가 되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지청장인데 지청장이 되어서 이런 쿠팡 사건, 선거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제대로 처리하지 않는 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본인이 사과할 생각은 없습니까?
<clears throat> 당시에 주임검사인 임은정 검사가 총장과 차장이 저에 대한 수사를 방해했다고 고소를 한 사건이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 고소를 했고요. 공수처에서 그 사건에 대해서 무혐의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 무혐의 결정문에 임은정 검사가 혐의 관계가 불분명한 사건에 대해서 무리하게 감찰을 했다. 이런 명시적인 문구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쿠팡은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판단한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공소시효 이틀 전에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 경찰의 공소시효 도과 사건은 무조건 송치를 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런 검찰의 행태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이 지금 아까 방금 박은정 의원께서 질의하신 새마을금고 관련 사건이 해당 검사 쿠팡 사건과 동일한 검사에 대해서 또다시 이것이 그 지청장 엄희준의 압력에 수사권을 지휘권을 빙자한 압력에 의한 무혐의인 것인지는 아마 이 감찰 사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고등검사장님?
사안 내용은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 다만 지금 뭐 일반론적으로는 뭐 살펴볼 여지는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사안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경찰에서 이 송치할 사건으로 보았고 수사를 열심히 했고 지휘한 검사도 수사협력 단계에서 영장을 청구하라 했으면 이 사안은 반드시 무혐의가 아니고 문제가 있는 사건으로 이미 이 검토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공소시효 이틀 전에 무혐의 됐다 그러면 굉장히 수상한 거죠. 지휘권 남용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감찰 대상 아니겠습니까?
구체적 사건 진행 과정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지 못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아까 엄희준 지청장 얘기한 것처럼 사건 처리 시점이 아까 9월 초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랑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하려면 좀 더 확인이 필요한 사안 같습니다.
네, 그 제반 사항을 확인하기 위해서 좀 더 박은정 위원님께서는 보충 질의 시간 때도 질문을 해주시고요. 필요하면 우리가 대검에 감찰 요구도 해보겠습니다.